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 읽어주세요.
아, 나 이런 걸 안 해봐갖고 잘 몰라요.
예, 처음, 처음 하시는 겁니다, 지금.
네.
그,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냥, 예, 예, 그냥 하고 있습니다.
오, 인터뷰 하는 거야? 아니, 백수인데요.
예.
어, 어, 어이, 직직.
아, 그냥 쉬시고 계십니다. 아, 저 박종팔 형님 그저께 만났거든요.
어, 어,
종팔 형님 나 어디 뭐 움막에 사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옛날 대기업 회장 그 별장에 이렇게 <laughs> 사시는데 그래서 한 만 평을 갖다 혼자서 관리를 하셔가지고 사람들이 꿈꾸는 그 노년 생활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어, 음,
그걸 딱 하고 계신 건데 이게 소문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어디 움막에 사신다고 그래 저 혼자서 막 이상한 그림 그리고 있다가 어, 보니까 정말 안심이 되더라고요.
음, 음, 어, 나도 소문, 음, 음, 다행이네.
아주 아주 잘 사시고 계시는 거라.
어, 어,
형님도 안 좋은 소문이 있는 게 시력이 완전히 갔다.
음, 그래.
뭐 그런, 그런, 그런 거 있거든요.
<laughs> 그래. 그리고 나 이 손가락 잘린 건 사실이거든.
예, 예.
근데, 뭐, 어, 어, 다행이지.
손가락은 잘 붙어 있습니다. <laughs> 손가락 잘 붙어 있어요. 오해하지 마.
아, 어, 근데 요번 시합 보니까, 어, 워낙 세더라, 요번에는.
예.
와, 나는 그, 서로 그, 주먹 주고받을 때, 내가 머리가, 와, 나, 여기, 여기.
예. 형님도 주먹 한번 받아보시는 모양이네요. 시라소니 형님, 효도라고 싸우면 형님이 이기지. 열 개, 열 개 오픈.
잘 산다, 오빠.
음. 아, 이거, 이거 하니까 좀 뭐랄까 좀, 어떻게 보면 귀찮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하고 같이 팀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게 좀 재미가 있어. 원래 내가 이런 운동부 생활을 뭐 평생을 해보니까 어디 이렇게 같이 다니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 그 잘못된 소문 두 가지는 바로 잡겠습니다. 형님 손가락 제대로 잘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눈 잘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먹겠습니다.
<laughs>
제 거 아닌데.
지금 이, 이거 지금 챔피언 벨트 세레머니를 지금, 지금 삼 주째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언제 끝나냐, 보면. <laughs>
그게 나는 내가 제일 골치 아픈 게, 근데 무배씨 같은 경우는 가다가 뭐 술집이나 이런 데서 실제로 와서 보면 쫀다고 외려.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우리는 술집에 이렇게 가면은 딱 와서 대충 말라서 만만해 보이니까, 야, 어, 그러니까 야, 너 나와, 나하고 한판 붙어.
아까, 아까 계단 올라갈 때 막 뒤에서 발찬다 하잖아.
뭐 이런 식이니까.
역할이 워낙.
아, 나 그게 진짜 피곤해. 실제로 막 그렇게 덤빌 때는 진짜 패주고 싶어. 진짜. 진짜 패주고 싶어.
안재, 안재모 씨하고는 연락하십니까?
세 응, 가끔 해.
음, 가끔 한답니다.
응, 가끔 하지. 근데 이제
이, 이 보니까 야인시대 이 출연진들이 일종의 동창회 같은 형태로 <laughs> 지금 평생을 가시는 것 같아요.
오늘 예, 너무 반가웠습니다. 우리 저 무배씨 계속 좀 많이 성원 좀 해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가끔씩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건강하십시오.
그 최무배 티비 구독과 좋아요. 나도 천, 천, 구독구 천 회, 뭐, 십만 안 바랍니다. 천 회 넘어가는 일단 단기 목표를 달성해야 되니까 좀 살려주십시오. 좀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